족발요? 알겠습니다. 족발 시키겠습니다. 음, 마늘 족발, 냉채 족발, 구이 족발, 반반 족발, 마늘 세트, 족발 보쌈 세트. 그냥 기본, 기본 보쌈 먹어야, 기본 족발 먹어야 되겠다. 네, 거기 저, 여기 평창도 배달 됩니까?
아, 여보세요. 죄송하지만 지금 물건이 다 떨어졌어요.
족발이 떨어졌다고요?
예, 예. 족발이 다 떨어졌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네, 죄송합니다.
아, 보쌈도 없, 보쌈도 없나요?
네. 아, 보쌈도 있는데, 보쌈도, 보쌈도 없는데 배달이 여기서 아무 배달 없이 아무도 못 간대요.
강영희아님 별풍선 백 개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 누구야, 이거? 어, 강영이야.
족발은 반반.
평창동. 결국은 족발 떨어진 거냐? 이거 배달 가, 배달 오기 싫다는 거지? 보쌈은 있는, 그치? 백 개 감사합니다. 우리 강영이야님. 아씨. 그냥, 족발이 이, 있는 것도 떨어져 버리네, 갑자기. 어? 아, 근데 집밥이 최고야. 경리한테 일단은 밥을 좀 차리라고 해야겠다. 빨리 들어와가지고. 근데 요즘에 근데 방송을 너무 오래 해가지고, 아, 요즘에 같이 잠을 못 잤는데, 이거. 아, 음, 음, 좀 약간 요즘에 욕구불만이긴 해. 어? 음.
여보세요?
어! 그거 언, 언제 들어오나?
왜? 왜?
배고, 저, 배가 고프네?
아, 뭐 시켜 먹는다며? 아까 그래서 내가 저녁 먹을 거냐고 물어보니까 뭐.
어, 아니, 그니까, 시킬라 그랬는데, 여기 지금 눈이 많이 와가지고, 다 빙판길이라서,
어. 눈이 많이 오긴 지금 좀 하나도 안 와. 다, 여기 도로 다 녹았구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바닥이 다 빙판길이야.
아이고, 내가 지금 좀 전 불과 삼십 초 전에 나갔다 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오르막,
하나도 안 얼었거든요.
여기는 오르막길이라서 배달이 안 온디야.
무슨 오르막이야, 내리막이지, 우리 집이. 왜 이렇게 헛소리를 한대, 오늘따라.
그러니까 올라온, 그 사람들 올라온 입장에서는 오르막길이지. 우린 내리막길인데.
밑에서 왜 올라와? 밑에 살 뿐이 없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와서 밥, 밥 차리라고.
하, 아니, 양심이 깃털만큼도 없네. 요즘에 나한테 잘해주는 것도 없으면서 무슨 밥을 차리래. 그것도 이 시간에 한 시간 다 돼가.
아니, 요 며칠 안 했다고, 씨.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시간이 양심.
어? 아니, 그거 요 며칠 안 했다고 그거 지랄이야?
아이고, 시킬 수 있으면서 지금보다 더 늦은 시간에도 시키셨잖아요. 왜 이러세요?
아니, <laughs> 시킬 데가 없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뻥치지 마세요. 이 시간 새벽 두 시.
아, 진짜로.
아휴, 알았어. 아, 내 팔자야, 정말.
뭐, 빨리 들어와서 밥 좀 차려라고.
아까 그래도 내가 미리 밥 먹으라니까.
그러니까 지금 지금
저녁을 미리 아침부터 먹으란 말이야. 아, 정말 짜증나, 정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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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라. 어, 빨리 와서 밥 차려야지 뭐. 남자가 일하는데. 착하지 그래도. 어, 말하면 들어오지. 어. 아, 예. 집밥이 최고지. 그래도 시켜먹는 것보다 형님. 우리 또 강영이 형님이 또 밥 먹으라고 주셨는데 강영이 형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 예. 제 또 저러니까 사는 거지 뭐. 아, 요즘에도 몸이 안 좋아가지고. 예? 야, 어!
필소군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이 와, 쏘고 족발 시키라고?
족발 시켜.
아, 필송 형님 알겠습니다 형님. 족발 시켜야죠. 아, 이게 알겠습니다 형님. 유튜브 보고 오신 거구나. 아.
여보세요?
어, 그 족발 시켰으니까 오지마.
지금 장난해?
어, 일단 너 일 봐.
아, 지금 이거 다 정리하려고 지금 불 끄고 다 했는데 뭔 소리야.
어, 불 다시 켜면 되잖아.
아휴, 아, 장난하지 말라고.
어, 꺼, 끊어.
아, 사람, 사람 다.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거 이따, 이따 와, 이따 보자고, 새벽에.
진짜 족발, 아니, 그럼 족발 시킬 수 있는데 왜 나한테 밥 차리라 했어?
아유, 그거, 그거 이제 눈 녹았다고 온디야.
눈 녹아, <laughs> 장난. 아니, 내가 불과 일 분 전에 나갔을 때 눈이 없었거든요. 길도 다 녹고요.
어, 알았어, 끊어.
지금 장난하냐고요.
어, 끊어.
아니, 요새 거기가 안 좋더니 정신도 잘못되네, 그냥.
아이씨, 진짜, 씨.
와, 오락가락해.
어, 정신 나갔나, 이거. 네, 딸, 나, 족발. 족발집이 어딨더라? 족발. 음. 아, 운동해야죠. 예, 예. 내일부터 운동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형님. 운동 빡세게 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배달 됩니까?
어, 혹시 무슨 동이신가요?
여기, 그, 가까운 평창동입니다.
어, 평창동 번지수는요?
사백오십오 다시 칠 번지요.
사백오십오 다시 칠 번지요?
오른쪽 주차장입니다.
아, 네, 잠시만요.
올 수 있죠? 여보세요?
아, 네, 여기, 여보세요?
예, 예.
지금 저희가 번지수 확인해봤는데, 저희가 이쪽까지는 지금 배달이 힘들어요. 지금 대행에서도 눈 때문에, 기상 때문에 일찍 마감을 해버려서.
눈 다 녹았어요.
아니, 아니요, 이제 저희가 대행 시스템을 쓰고 있는데,
아니, 밖에 무슨 블리자드 부르는 것도 아니고, 왜 평창동에 배달이 안 오죠?
지금 기사, 대행 기사님들이 다 퇴근하셔서 기사님들이 없으세요. 지금 업무를 다 마감하셔갖고요.
와.
돈을 그 이천 원 더 드리면 안 될까요?
어, 지금 더 드린다고 하셔도 저희가 지금 갈 수 있는 그게 없어요. 지금 기- 저희 업장에, 저희 식당에서 지금 기사님들도 다 퇴근하시고 대행에서도 일찍 마감해서
아, 오늘 왜 일찍, 아, 오늘 좀 날씨가 좀 기상이 안 좋아서 일찍 들어가셨나봐요.
네, 지금 아침부터 다들 이제 눈 때문에 다들 많이 하셔갖고 일찍 퇴근하셨다고 하- 하고 하더라고요.
아, 그럼 오천 원 더 드리면 안 될까요?
아, 지금 저희가 지금 저희 직원 배송, 배달 기사가 한 명 있는데 이 한 명으로는 지금 힘들어서요. 저희가 지금 간호대 쪽에 있거든요. 가게가 홍은동에.
그럼 만 원, 만 원도 안 되죠?
네. <laughs> 지금 저희가 그래서 예, 종로구 쪽은 아예 못 가고 있어요.
예? 만 원도.
원래 같은 날에는 가능한데
그럼 돈을 얼마나 더 줘도 안 되는 거죠?
네, 지금 네, 원래는 이제 가능하신데 뭐 며칠 시켜도 가능한데 지금은 조금 힘들어요. 다음에는 가능하거든요.
알겠습니다, 뭐.
네, 죄송합니다.
예, 예, 다음에 먹죠, 뭐. 알겠습니다.
네.
근데 만 이천 원 그러면은, 그래, 알겠습니다 하고 오면 존나 웃기겠다. 어. <laughs> 갑자기 만 오천 원 하면은. 그래, 경리 보고 집에 오라 그래야지. 뭐 집에 멀쩡한 사람이 있는데. 아, 쪼끼요?
아들.
여보세요?
아들. 내가 너무 화가 나서 너를 남자로 안 보고 이제 아들로 보려고.
어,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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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발, 족발집, 족발집이 오다가 알고 보니까 족발이 떨어졌대.
왜요, 아들? 어. 어. 어?
족발이 떨어졌다고.
장난해. <laughs> 무슨 족발이 이 시간에 떨어져. 야식에 꼬신 족발이 이 시간에 왜 떨어져? <laughs>
싹 팔렸대. 오늘 추워가지고 밖에 분리자들에다가 막 시, 완전히 그냥 눈보라가 치니까 배달이 지금 다, 다, 다 시켜 먹어가지고 족발이 다, 족발이 없대, 지금.
무슨 분리, 아니, 지금 내가 지금 밖에 보고 있잖아. 여기 밖에 훤히 보이는 거 알지? 어, 그래, 얘기해봐. 그래.
어.
그래서?
전화해봐, 족발집에.
아, 그래서?
나, 배달이 안 돼, 지금.
그래서?
그렇다고 지금 라면 먹으면서 내가 지금 이거 지금 제가 돈 벌어야, 내가 일해야 되냐고.
그러니까 내가 미리 아까부터 먹자. 여섯 시부터 저녁
아니, 내가 지금 뭐, 놀면서 밥, 밥 차리라 그러나?
여태 놀았잖아요.
말을 이상하게 하네.
아휴, 그래서 결론만 얘기해봐.
와서 밥 차려, 끊어.
뭐?
끊어. 씨발, 무슨 말이 많아. 내가 뭐 놀면서 밥 차리라 그러나? 어? 내가 지금 뭐 남자가 이제 일하려 그러는데, 지금 뭐, 장난하나, 지금.
초장에 잡아야 돼? 아, 초장이라 한다. 버릇을 이렇게 들이면 안 돼, 버릇을. 아, 내가 놀, 놀고 있냐고. 어? 다 사업하는데, 일하고 있는데. 배고프다 그러면 네, 서방님 어떤 걸로 준비할까 해서 들어와가지고 빨리 난로 켜고 빨리 따뜻한 음식 준비해야지. 어? 어.
거기 싱크대에, 싱크대 가봐.
어. 왜?
아, 뭐 있나 볼라 그래.
없어, 싱크대에.
아, 싱크대 가봐. 이렇게 말이 많아. 밥 먹기 싫어?
없다니까?
아, 싱크대 일단 가봐. 그거 싱크대에 그거 부침가루 있는지 봐봐.
부침가루.
어.
아, 그거 있더라고, 그거 밑에. 봤어, 내가.
아이, 다 지금 확인해. 또 가서 없다 하지 말고 편의점이라도 들려야 될 거 아니야.
아, 부침가루에다가, 아, 싱크대 밑에 있는 거 봤어.
아, 지금 봐.
어, 밑에, 밑에.
싱크대도 봤어?
어, 싱크대 밑에 튀김가루 있네, 튀김가루. 어?
튀김가루는 안 되지. 부침가루 해야지.
어, 튀김가루 있네. 튀김가루 있어, 튀김가루.
부침가루가 아니고?
아.
그럼 냉동실에 오징어랑 갈치 꺼내놔.
냉동실에 오징어 갈치?
어.
그래? 오징어도 있어? 갈치도 있고?
어, 오징어랑 갈치 꺼내놔.
어, 알았어.